왜 이렇게 일찍 출근하시는 거예요?
금토일은 가족들하고 재밌게 보내고 어 이제 월요일은 제가 사회에서 어떻게 쓰일지 가장 기대되는 요일이라서 일찍 출근했습니다. 아침에 딱 가면 회사가 엄청 조용해요. 고요하거든요. 제가 계획했었던 거 쭉 하고 이번 주에 해야 될 거 좀 정리하고 온전히 내 일에만 몰두할 수 있는 순간이라서 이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합니다. 어떤 일요일에는 새벽부터 기다려요. 저 차가 언제 출발하나. 월요일이 최고. 월요일 너무 좋습니다. 그 시간이 저한테 너무 소중하거든요. 일찍 출근을 하면 공부를 주로 하려고 해요. 개발직이다 보니까 뭐 특정 플랫폼을 만들기로 기획을 했다 하면은 언어 혹은 뭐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해둬야지 되더라고요. 팀원들이 아침에 오면 stand-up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시간을 본인이 경영하자는 의미로 어, 오늘의 시간은 난 이렇게 쓸 것이다 나누는 시간이고요. 계획은 발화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시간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 이게 참 귀하더라고요. 서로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를 사십팔 시간으로 늘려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능률도 좋으시고 같은 일을 하더라도 굉장히 빨리 해내시는 것 같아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회사에서 이렇게 일하는 저의 시간이 가치 있게 쓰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딱 반발자국만 성장하자. 늘 새벽같이 시작하는 저의 하루가 언젠가 팀원과 회사와 그리고 또 사회가 성장하는 발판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믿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쓰리투 프로젝트 제조 부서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재서입니다. 프로젝트 팀으로 구성이 되면 뭐 보통 제조팀, 뭐 기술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이제 같은 목표를 향해서 이렇게 one team으로 운영이 되는 거죠. 저희 제조 부서가 하는 것은 반도체 생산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에 기여하는 그런 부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팀장님과 그리고 각 기술팀의 그룹장님들과 생산회의라고 하는데, 반도체 라인은 한번 멈추는 순간 그 물량들을 다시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도 체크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회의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시 일하러 가시는 거예요?
어, 근데 아침에 와서 좀 바빴어가지고 사람들 그냥 간밤에 일 없었는지 뭐 물어보고 근황 토크 잠깐 하려고요.
너한테도 말 한번 걸어줄까?
어떤 내용 하시는 거죠?
그냥 온갖 얘기 다 해요. 네, 여기서 말 많이 하고 다니거든요. 말 거는 거 좋아해서. 사실 저는 뭐, 뭐 엄청난 취미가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육, 칠 년 정도 공 차면서 저는 스트레스를 많이 푸는 것 같아요. 즐겁게 공 차고 끝나고 뭐 치킨을 먹든 뭐 그런 생각하면 지금 벌써 설레요. 빨리 가고 싶어요.
같이 식사하시면 어시 많이 주세요?
원래 패스 진짜 많이 주시는데 오늘 좀 긴장하신 것 같아요. <laughs> 재서 선배는 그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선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쁠 때도 내색하지 않으시고 제 질문 다 받아주시고 후배들한테 귀감이 되는 좋은 선배라고 생각합니다.
재선님. 재선님.
아, 네, 네, 뭐 제 칭찬했어요? 뭐, 나 칭찬했어? 있는 그대로 말하니까. 어.
아.
저희 부연라인 카페테리아에서는요, 하루 한 만 이천씩 정도 인분을 준비하려고 하면 챙겨야 될 게 한두 가지 아니거든요. 점장님하고 영양사님, 조리사님 제외하고도 한 백사십여 명의 여사님들이 조리, 세척, 반찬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저는 우리 여기 백사십여 명의 여사님들을 대표하는 반장입니다. 네, 우리 또 바빠요, 항상.
반장님, 작은 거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신데요. 오밀조밀하시고 황량할 것 같지만 굉장히 카리스마 넘쳐서 작은 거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야, 그래도 나 때는 이 정도면 표준키였다고. 왜 그래?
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조리사님과 여사님과의 그 중간 역할을 하면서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척척척 자기 일을 해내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저희한테 조금만 더 기대고 힘든 거 있으면 짊어지지 마시고 같이 오래오래 갑시다. 반장님 사랑해요. <laughs>
일을 한 이십 년이 넘었지만 조리실에 들어가게 되면 항상 발끝에 힘을 빳빳하게 주고 걷게 되더라고요. 저는 어디 가도 이렇게 하루에 만 이천씩 정도 되는 사람들한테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 들어볼 수는 없잖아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실 때가 제일 뿌듯하고요. 그러면 하루 피로가 싹 사라지죠. 네, 맛있게 드세요. 여기에 모든 분들이 아마 똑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요. 보이지 않는 주방 쪽에서는 음식 하나하나 정성껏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센서 솔루션 팀은 이미 이제 개발된 센서를 검증하는 곳이고요. 카메라가 사람의 눈이라면 이미지 센서는 망막 역할을 하는 거죠. 사람 눈으로 보는 거를 그대로 이제 핸드폰에 담아내는 역할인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화질 검증을 담당하고 있어요. 사진을 찍어요. 딱 찍었을 때, 어, 우와, 되게 선명해, 깨끗해, 헉, 노이즈도 하나도 없어, 이런 느낌이 딱 들어주면은 화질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개발된 센서가 정말 그 수준까지 갔는지를 보는 거죠. 최대한 꼼꼼하게, <laughs> 디테일하게 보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 화질랩은 화질 검증을 위해서 만들어진, 언제든지 동일한 환경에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촬영할 수 있는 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겨우 하루에 한 두 컷, 세 컷 찍었는데 그것도 제대로 안 되면 또 나가야 되고, 십 년이 지났는데도 저랑 똑같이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또 후배들한테 물려줘봤자 후배들도 똑같은 겪을 것 같은데, 어, 제가 하겠다고 손들어서 티에프를 지금 한 사 년 동안 끌고 왔고요. 제가 좀 더 준비를 미리 해놨으면은 후배들이 빨리 좀 편해졌을 텐데, 그럴 때 제일 미안하죠. 제일 힘들고요. 네.
후배분들 간략하게 소개 한번.
그 일단 우리 동영이 진짜 모든 일을 열정적으로 하시고,
실제로 이게 그냥 회사만 다니는 것도 힘들잖아요. 근데도 뭐 그 사이에 저 학교도 대학교도 가고.
이 준호님 같은 경우에 이제
영어를 그렇게 잘해요. 완전 키도 크죠. 그리고 얼굴도 잘생겼죠. 뭐.
완벽하거든요.
근데 나한테는 왜 그런 얘기를
어?
저에게 파트장님이란 페이스메이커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얼굴?
아니요, 그 <laughs> 이제, 이제
마라톤 마라톤.
아,
좀 멀리 뛸 때 이제 제 앞에서 좀 든든하게 이끌어 주시고 좀 열정 잃지 않게끔 많이 지원해 주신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제가 좀 가족 같고 좀 아빠 같은 분이시거든요. 제가 파트장님이랑 칠 년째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본인보다는 항상 항상 후배 챙기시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많이 좀 도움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성공샷.
위에 보시면 안 돼요. 위에 보면 안 돼요.
아, 보면 안 돼? 근데 이렇게 왜 찍는 거야, 이거? 어? 제일 되고 싶은 사람은 그 사람이죠. 후배들이 힘들 때 찾는 사람. 제가 그리고 있는 청사진은 후배들이 좀 성장을 빨리 해서 파트장도 하고 그룹장도 하고 임원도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회사에 남아있을 때 같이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이 층부터 이십구 층까지 여덟 개 층을 그 화분 개수만 해도요, 한 천사백 개 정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반도체 디에스알 타워 실내 조경 관리를 맡고 있는 십삼 년 차 최은이라고 합니다. 그날그날 하루 일할 거를 수첩에 메모를 하는데요. 크로톤이라든지 녹보수, 행운목, 어, 나무 종류는 여러 가지 말하자면 무지 많죠. 그거 하나하나 섬세히 상태를 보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도감 같은 게 필요하지 않으세요?
글쎄, 연륜이라고 할까요? <laughs> 머릿속에 그냥, 예, 도감 같은 건 따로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저의 파트너 짝꿍 대차예요. <laughs> 가위는 항상 여기다 이렇게 제가 손쉽게 꺼내서 항엽 같은 거 자를 수 있게끔, 이거는요, 제 물 줄 때 수고한다고 먹으라고 여기 담아놓기도 하셔요.
어, 워낙 이제 십 년 전부터 이미 베테랑이셨는데 식물이 만약에 상태가 안 좋아했을 때 은희님한테 연락을 드리면은 집중 관리를 통해서 다시 새 것처럼 항상 만들어주시고 계시고요. 저를 아들처럼 챙겨주시기도 하고 많이 믿고 제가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아, 힘든 순간도 참 많았어요. 저희 동료들이 열 명이거든요. 열 명인데 그래도 저녁에 퇴근해서 식사 한번 하고 소주도 한잔 하면서 힘들었던 일 서로 보듬어주고 얘기해주고 프로님과 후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은희 언니한테 한마디.
그걸 어떻게 얘기해. <laughs> 아이고, 제가 입사해서 언니한테 좀 기대기도 많이 기댔고 언니가 나 많이 보다, 보듬어 주기도 했는데 가신다니까 정말 서운해요. 그래도 우리 언니 진짜 퇴임하시고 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